멕시코 드릴. 야, 뭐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, 뭐야? 형님 있어요? 아니, 나 sweet 달달한 거 좋아해. Sweet, sweet. 아니, 설탕을 세 개 스푼 쳐놓고 커피 몇 스푼 쳐. 밀크는 이거 먹으면 뭐야 이거? 이야, 엄청 넣어주시네. 야, 큰 손이네. 걷다가 시럽까지 야무지게. 와, 슈가 세 개, 설탕 세 개, 뭐 저, 그냥 때려 박는데? 어, 장난 아니다. 응. 어. <laughs> Very good. 어, 여기 일단. 오, 잠깐만. 이제 드릴 나옵니다. 멕시코 드릴. 이야. 드릴에다가 비빔 뽑아서. Very good. 어. 와, 나이스. <laughs> 지린다. 아, 근데 또 이제 아이스박스에다가, 와. 어. 아, 뭐 중요하냐, 회다. 또, 또 넣어요? 연유를? 어, good. 음. 연유를 또 넣노. 아, 잠깐만, 또 넣는다고? 아, 그만 넣어라. 죽는다, 진짜, 누나. 와, 진짜. 와, 와, 미쳤다. 음. 이 뭐야, 이게. 아니.
Capuchidos.
오, 카푸치노. 뭐야?
Capuchido, TikTok.
어. 아, 형님 틱톡. 음, 너 틱톡, 유튜버, 유튜버. 음. 드릴 커피 먹겠습니다. 어. 나 원래 단 거 좋아하잖아. 어. 우와! 와! 야. 와, 씨발, 인슐린, 인슐린 주사 맞아야 되겠다, 이거. 와. 와. 이거 커피 아니야. <laughs> 커피 아니야. 커피 아니야, 이거. 커피 아니고, 달고나야, 달고나. 달고나. 달고나 녹인 거 먹는 느낌이야. 달고나를 녹인 거 그대로, 그대로 먹은 것 같아. 음. 어.